포이멘 칼럼 허무한 인생.
인생은 허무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살합니다. 한국은 특히 세계에서 자살률이 제일 높습니다. 젊은 사람들도 자살하고 나이 많은 사람들도 자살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허무를 느끼고 자살합니다. 특히 삶이 힘들 때 큰 실패를 맛보거나 믿었던 사람들에게 발등을 찍힐 때 기존의 내 삶을 의미 있게 해준다고 생각했던 중요한 일들이 갑자기 사라졌을 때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것이 바로 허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허무한 인생에 대해 논한 책인 전도서에 대해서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전도서는 솔로몬이 썼습니다. 솔로몬이 전도서를 쓰게 된 배경은 그가 일찍이 실패한 역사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왕으로 세우셨고 또한 심오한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그 지혜에 의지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렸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도리어 지혜를 남용하여 교만해져서 정욕에 빠지고 이방 여인과 결혼함으로 처첩이 가져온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극도로 분노하게 했습니다. 여호와는 솔로몬에게 진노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마음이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에게서 돌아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에게 두 번이나 나타나셔서 다른 신들을 따라가지 말라고 경고했지만 그는 명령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왕에 대한 규례는 그에 의해서 모두 파괴되었습니다. 그는 가장 높은 지위에 있었고 심오한 지혜를 가지고 있었으며 심히 많은 재물을 소유했고 해 아래서 그보다 더 훌륭한 조건으로 땅의 학문과 명예와 향락과 오락 등을 추구했던 다른 사람이 없을 정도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렸습니다. 이처럼 그는 하나님을 버리고 모든 것을 체험했지만 그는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말년에 가서 결론을 맺기를 허무 중에 허무, 허무 중에 허무라, 모든 것이 허무하여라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천사장이었던 사탄이 자기 지혜와 아름다움을 보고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배역했던 것 같이 똑같은 전철을 밟았습니다. 그런데 왜 그는 잠언과 아가서에처럼 솔로몬이라는 자신의 이름을 넣지 않았습니까? 그가 전도서를 쓸 때는 실패를 체험하고 돌이킨 직후여서 그는 하나님 앞에서 오랫동안 평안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그의 실패를 수뢰할 때 자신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을 부끄럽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전도서의 히브리어 원명의 뜻대로 집회를 소집한 사람인 전도자로 지칭했던 것입니다. 전에 그는 자주 사람들을 불러서 지혜의 말을 들려주었었습니다. 그는 긍정적인 모든 것과 부정적인 모든 방면을 다 체험하고 난 후에 해 아래 타락한 인간 생활에 관하여 마음을 다해 추구하고 살펴보았습니다. 한 세대는 가고 또 한 세대는 오지만 해 아래 모든 것이 아무것도 새로운 것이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그의 결론은 타락한 인생의 삶이 허무하고 허무하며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왕이 자신의 경험에서 내린 이러한 결론은 우리에게 하나의 경고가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허무한 인생을 살다 갔지만 솔로몬처럼 부귀 영화를 누리고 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이 허무한 인생을 논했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반면 교사가 되는 것입니다. 이 책에서 그의 결론은 마치 비참한 종말을 맞이하게 될 사람의 장송곡과 같습니다. 전도서에 따르면 인간 역사는 그 시작부터 현재 이르기까지 허무합니다. 바울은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고 썩어질 것에 종노릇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바란다는 말을 했는데 이것은 전도서와 부합합니다. 솔로몬은 필적할 수 없는 지혜를 지녔고 최상의 지위와 능가할 수 없는 부를 소유했으며 수백의 아내와 첩들을 거느렸고 유례가 없을 정도로 육체의 정욕에 빠졌던 사람입니다. 해 아래에서의 인생에 관한 모든 적극적인 경험과 소극적인 경험을 통하여 그가 깨닫게 된 것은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간 인생은 헛되고 헛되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에 의해 가장 높고도 가장 고상한 목표를 가지고 창조되었는데 이는 생명과 본성과 표현에서 하나님을 닮아 그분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원수 마귀 사탄이 끼어들어 하나님께서 그분의 목적을 위해 창조하신 사람 속에 자신을 죄로 주입했습니다. 이러한 사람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사람과 하나님께서 사람의 통치 아래 두신 모든 피조물들은 썩어짐의 종노릇하게 되었고 허무한 데 굴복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부패한 세상에 있는 인생 역시 헛되고 바람을 잡는 것과 같게 되었습니다. 저자인 솔로몬은 이것을 온전히 깨달았으며 그의 서술에서 이 점을 최고도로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점에서 완전히 실망한 것은 아니었으며 오히려 이 허무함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전도서는 일 장 이 절에 허무로 시작해서 마지막 장인 십이 장 십삼 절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라고 가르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 자신을 위하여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사탄에게 유혹받아 하나님을 버렸으며 그 결과 사람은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사람을 축복하시어 사람으로 좋은 생활을 영위하게 하셨고 다양한 물질적인 것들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사람을 물질적인 것으로 축복하심으로 하나님은 대대로 인류를 존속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방식으로 그분이 택하신 자들을 구속하시기 위해 사람들을 보존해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없다면 누구도 땅 위에서의 삶을 견딜 수 없을 것입니다. 한면으로 해 아래 있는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며 썩어질 것에 종노릇하고 있습니다. 다른 한면으로 교육, 일, 결혼 등과 같은 인간 생활의 어떤 부분들은 여전히 매우 마음을 끕니다. 만일 우리가 교육을 받거나 우리 일에서 성공하기 위해 혹은 좋은 결혼 생활과 가정 생활을 하기 위해 애쓰지 않는다면 우리는 자살하려는 유혹에 빠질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이 땅에서 보존하시기 위해 사람이 이러한 일들에 대해 노력하는 것을 사용하십니다. 만일 인류가 더 이상 존속하지 않게 된다면 하나님은 타락한 인류 가운데서 그분이 택하신 자들을 얻으실 수 없을 것입니다. 만일 인류가 끝났더라면 그리스도께서 오실 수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성육신하시기 위한 혈통이 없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사람이 타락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태양으로 비추게 하시고 비를 내리시며 우주에 합당한 질서를 유지시키심으로 사람을 축복하고 계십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계속해서 살기를 갈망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실 때 가지셨던 그분의 목적을 성취하시기 위해 인류는 이러한 방식으로 보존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장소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오늘 이곳에 있습니다. 물질적인 인간 생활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보호하심이 없다면 우리 중 누구도 그분의 목적을 위해 존재할 수 없을 것입니다. 나는 이것이 바로 솔로몬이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을 또한 알았도다라고 말할 때에 그가 가졌던 사상에 대한 올바른 이해라고 믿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간증하고 그분을 다른 이들에게 분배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생활을 하려면 우리에게 물질적인 것들과 신체적인 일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것들에 매료되거나 사로잡히거나 탈취당해서는 안 됩니다. 만일 우리가 이런 것들에 의해 탈취당한다면 우리는 그 헛됨으로 인해 고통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허무의 전시장을 지나고 있지만 그 헛된 영광에 사로잡혀서는 안 됩니다. 오늘날 옛 창조의 모든 것들이 썩어짐의 종노릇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 헛된 일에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저자의 의도는 사람을 이끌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여 결국 하나님으로 하여금 그들에게 그분의 교회, 곧 그리스도의 몸의 산출에 관한 그분의 신약 경륜을 보여주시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그분의 크고 흰 보좌에서 그들의 영원한 운명에 관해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으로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아멘.